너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 예배합니다.
빵빵빵 달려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빨리 달려갑니다. 빵빵빵 달려갑니다. 예수님의 사랑 찾아 달려가요. 슝슝슝 날아갑니다. 하늘 높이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슝슝슝 날아갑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고 날아가요. 팡팡팡 전해줍니다. 세상 모든 친구에게 전해줍니다. 팡팡팡 전해줍니다. 예수님의 사랑 가득 전해줘요.
빵빵빵 달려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빨리 달려갑니다. 빵빵빵 달려갑니다. 예수님의 사랑 찾아 달려가요. 슝슝슝 날아갑니다. 하늘 높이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 슝슝슝 날아갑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고 날아가요. 팡팡팡 전해줍니다. 세상 모든 친구에게 전해줍니다. 팡팡팡 전해줍니다. 예수님의 사랑 가득 전해줘요. 팡팡팡 헤이!
우리는 사랑을 심어요. 우리는 사랑을 담아요. 우리는 사랑을 나눠요.
듬뿍 듬뿍 가득 가득 큰 사랑을 전해요.
우리 서로 사랑을 나눌래요. 우리 서로 사랑을 전할래요. 우리 모두 예수님 따라서
사랑할래요.
우리는 사랑을 심어요. 우리는 사랑을 담아요. 우리는 사랑을 나눠요.
듬뿍 듬뿍 가득 가득 큰 사랑을 전해요.
우리 서로 사랑을 나눌래요. 우리 서로 사랑을 전할래요. 우리 모두 예수님 따라서
사랑할래요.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환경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치부 친구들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들어 주옵시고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에 막 가슴에 담을 수 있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지혜가 자라고 몸도 자라고 명철도 날로 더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들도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형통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1장 28절 말씀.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사랑하고 돌봐야 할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봄이에요. 살랑살랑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면 초록 잎들이 쏙 고개를 내밀어요. 꽃들도 알록달록 피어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봄, 봄, 봄. 온 세상이 일어나 인사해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꽃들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여름이에요. 쨍쨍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면 작은 잎들이 부지런히 열매를 맺어요. 커다란 구름은 시원한 비를 흠뻑 내려줘요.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름, 여름, 여름. 온 세상이 일하며 인사해요.
하나님, 저희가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하나님께서는 개구리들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가을이에요. 솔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나무들은 알록달록 옷을 입고 나뭇잎들은 춤을 춰요. 동물들이 옹기종기 모여 아삭아삭 맛있는 열매를 먹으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가을, 가을, 가을. 온 세상이 춤추며 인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는 동물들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겨울이에요. 펑펑 눈이 내리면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해요. 눈을 좋아하는 곰이 벌떡 일어나 눈놀이터에서 신나게 놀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쉿! 자고 있는 동물들이 깰까봐 조용히 인사해요. 겨울, 겨울, 겨울. 온 세상이 꿈꾸며 인사해요.
하나님, 모두가 행복한 겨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곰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께서 만드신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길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우리도 하나님께 말씀드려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겠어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